검은깨 쿠키. 내가 안 만든 쿠키. 아니, 오늘 진짜 오랜만에 일이 있었거든요. 헬싱키 시에서 나와서 11,140보 걸었어요. 장난 아니다. 어쩐지 좀 힘들더라고. <laughs> 아, 잘했다. 내가 잘할게.
화이팅!
화이팅!
사랑해요.
자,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바로 람프레도토를 만드는 날. 오늘의 레시피는 저 이탈리아 선생님이 이탈리아어로 올린 레시피를 보고 흉내만 내보는 거예요. 한번 해보자. 나는 할 수 있다. 자, 밀가루 좀 뿌려서 한번 빨래를 해보자. 밀가루. 응, 깨끗해졌어. 이거 봐, 막창. 이거, 응.
이거?
잠깐만, 이게 제일 커.
이거 조금 냄새.
냄새 나는데 뭐. 이거 깔게야. 수라. 야, 신기한데? 어제 그 돼지 냄새가 있다. 샐러리를 넣더라고요. 샐러리. 의외의 것이었어요. 토마토 안 그래도 많이 들어가는데 토마토를 하나 더 또 넣어요. 넣어주고 이렇게 양파 하나 넣고 한 이 정도? 자, 이 정도 넣고 여기 잘 삶은 애들 올려주고 또 소스 다 넣고 깨끗하게 해서 자, 들어가라. 맛있구나. 됐지? 이 정도면은 그래. 그다음에 소금 넣고 하면 끝. 하고 1시간 팍팍 끓여야 돼요. 88888. 자, 1시간 가봅자. 그리고 람프레도토 자체가 원래 완전 street food여가지고 기교를 필요로 하는 음식은 또 아닌 것 같더라고요.
냄새가 엄청 심하고 막 역하고 그럴까봐 걱정했는데 제가 비염도 있고 코가 안 좋아서 냄새를 잘 못 맡잖아요? 나쁘지 않은데? <laughs> 만졌을 때 약간 그 촉감이 이상한 건 있는데 이것도 뭐 막창 구이를 진짜 진짜 좋아하는데 여기 와서 계속 못 먹었단 말이에요. 이제는 해먹을 수 있게 된 거지. 여기다가 막창 한번 구워 먹어보려고요. 쌈장 만들어 놓은 걸 살짝. 어? 진짜 막창이다. Yeah, it's eatable. I already ate half. 이렇게 해서 먹어봐. Nice first try. 응, 잘했어 내 자신. 초록색 소스를 얹더라고요. 그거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이태리에서 먹었던 것을 바탕으로 기억을 더듬어서 그 맛을 한번 내보도록 할게요. 그냥 머리채를 뜯자. 이야. 한 개 넣고. Yeah.
Can't cut it in the middle, that's not better.
Okay.
So I'm thinking like let's take one. I just chop more as we finish.
그래. 아. Somehow I like the sauce.
But it doesn't taste anything like I was thinking.
But this is what I followed, the one that you sent, so. Because you know, 아니야, because you know, I just made everything quarter. 한국에서 온 우리 담당자분이 이거 사다 줬어요. 이건 진짜 생각도 못했던 건데. 오랜만에 맛보는 한국의 맛. 아껴 먹어야 돼, 이런 건 또. 야, 이렇게. 자, 요즘 플라멘코를 지금 3일째 다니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수업 들으러 갑니다. 구름도 없고 날씨는 좋은데 좀 쌀쌀해서 좀 껴입고 나왔어요. 짜잔. 이렇게. 제가 갑자기 인디안 요리가 너무 땡겨가지고 오늘 인디안 하려고 사왔어요. 닭 안심. <laughs> 그 육식맨님 레시피 보니까 Indian chili를 넣어야 되는데 집에 있는 고춧가루 말고 칠리는 chipotle랑 chili pepper가 있거든요. 근데 chili pepper는 레벨이 4고 chipotle는 되게 매워요. 레벨이 7이어서 그냥 지금 얘네 둘 섞어서 써야 될 것 같아요. 둘, 하나, 둘. 컬러가 요 정도? 얘가 chili pepper 4, chipotle 7. 컬러부터 지옥의 컬러야. 맵겠다. 고춧가루로 갈아탈까? 나머지는? <laughs> 나와주세요, 고춧가루. 우리 같은 맵찔이에게 더 이상은 무리야. 요 정도만 하자. 토마토를 이따만큼 사왔어요. 1kg에 3.29유로네요. 요리는 원래 옛날부터 잘했는데 약간 스킬이 늘었다 생각이 드는 게 칼을 옛날보다 조금 큰 걸 써요. <laughs> 물론 아직도 엄청 쫄보라 항상 조심조심 씁니다. 가람 마살라 요거 사왔거든요. 가람 마살라 넉넉하게. 맛있는 냄새. 토마토를 넣고 이번 주는 거의 계속 토마토만 쓰는 것 같아요. <laughs> 하고 캐슈넛도 넣으랬어요. 이거 100g 캐슈넛. 설탕, 소금, 가람 마살라, 그 다음에 그냥 고춧가루 얘네를 다 넣고. 자. 오, 뭐 시나몬 향이 진짜 세다. 이거는 가람 마살라는. 잠시 할 일을 좀 합시다. 얘도 8분이네. 딸리아텔레도 8분이고 푸실리도 8분이고. 오케이. 맛있다. 아니, 한번 채를 치면 좋긴 한데 에휴, 귀찮아. 아까 치킨을 버터를 원래 이것보다 한 2배는 더 넣어야 되는데. 들어가슈. 네. 맛있겠다. 나마스테. <laughs>
It's good.
So you still don't like the Indian curry?
I think this is the best Indian curry.
Yeah. 그래. 하다 하다 얘까지 건드는 날이 오게 될 줄 몰랐죠? 한번 씻었는데 오!
깨끗한 것 같은데 그래도 그냥 예의상. 그러면 판 다 썼어. 양파, 사과, 고추, 생강, 파, 다시마, 마늘 다 준비했어요. 얘네를 다 넣고 팔팔팔팔팔 끓여가지고 한번 식혀야 된대요. 마늘, 사과, 고추 넣고 생강 넣고 파 넣고 다시마. 이제 팔팔팔 끓여요. 꽃게 이만큼을 넣을 만한 애가 없어서 요 냄비에다가 그냥 보관을 해두려고요. 뒤집어서 해놓으라던데. 오, 과일 향이 확 난다. 매콤하고 과일 향 나고. 짜란짠짠. 간장게장이 자고 있어요. 근데 간장이 조금 남아가지고 새우를 오늘 좀 사다가 저 남은 간장에 재워놓으려고요. 나가는 길에 사올게요. 날씨 너무 좋아요. 들어가서
Moi moi.
멀멀멀멀. 날씨 좋네.
Let me try.
Any burger you think of having?
Yes, we looked the list a little bit. I think I will try the Estonian burger.
Oh, they are really good. Last year, yeah, they were really good.
Yeah, that's. Joo, me luotettiin.
멀어. Oh, you brought it.
Well, this is a new one, but it looks the same.
Oh, yeah?
Static. <laughs> Yes. Yep. And if you press that, there's an ND filter built in. If you press that button there.
Yeah. 오늘 갈매기 완전 대잔치예요, 갈매기들. 여기서 주문하고 번호표 맡겨놓고 여기 줄 섰어요. 저거다, 그 JJ 바베큐 machine. 여기 줄 엄청 길다고 남편이 자기는 못 기다리겠다고 하는데, 한국인 기준으로 치면 이거는 줄도 아니어가지고. Moi, can I have a mini platter for one? Mini platter, yeah. That's it, yeah. Yay!
Oh, you took
Fast, right?
What is that?
Hey, goodbye.
Meinaat, sulla aurinko päähän.
Ei, mä kävin siellä viime
햇볕. 저는 간장새우 만들 새우를 사러 가고 있어요. 날씨 완전. 자. 아, 그때와 그 사람이다.
How are you?
Good, how are you?
Yeah, I'm good. Yeah, last time I had this one and it was really good.
Really, yeah?
The prawn, yeah.
All right.
<laughs> Do you have more of this? Or oh yeah.
In freezer, probably, yes. How much do you need? It's gonna be 1 kilo.
1 kilo. Perfect. 12, 13, 14, 15, 16. 아, okay, so he actually gave like the price as 13 of it and 3 as a compliment.
Oh, that's nice.
응. 이랑 이쪽이랑 굳이 없어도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걔넨 잘라버리려고요. <laughs> 찬물에 해동했는데 얼음물이 됐어. 아이고. 들어가실게요. 이렇게. 이렇게 끝. 예! 맛있겠다. <laughs> 몇 개 먹을래?
One.
많이? 몇 개?
How many we have?
We have 16.
Let's start with 5.
Each?
Mm.
<laughs>
Round, round up.
아, 맛있겠다.
Mm.
이거지. 이렇게 밥에, 남편 이거 봐라. 이렇게 밥에다가 새우 하나 올려서.
Mm.
아, 경건해진다. Feel so holy. 예초.
The vegetable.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Yes, this is what I was looking for. 남편, you even eat the 선지해장국, the blood soup.
That's delicious. This is. I'll try it. Just put it in my mouth and suck it.
Yeah. Just push and suck.
Push and suck.
Yeah, push. Yeah, see the meat comes out. Softy.
Mm.
And 밥이랑 먹으면 돼. 그렇지.
Mix up here.
I'm usually just put the 게딱지 밥 to eat. So this. 이거 봐. 너무 예쁘다. Couldn't be more beautiful.
Mm.